하나님의 말씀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죠? 어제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이었는데 오늘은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아, 우리가 예측에 중고등부 시절에 부르던 찬양의 가사 가운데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이 있어서 어쩌면 우리가 쉽게 아, 기억되지 못할 이 구절이 우리에게는 좀 익숙한 구절로 기억에 있습니다. 아, 스바냐의 프로필을 보면 좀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삼 장, 아, 스바냐 일 장 일 절을 보면 대개의 경우 뭐 어디 사람 누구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갔지 않습니까? 심지어 뭐 어디 사람도 안 나오고 그냥 선지자 하박국 이렇게 나오기도 했죠. 근데 스바냐 일 장을 일 장 일 절을 보면 스바냐는 자신을 소개하기 위하여 사대조 조상들을 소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바냐는 일 장 일 절에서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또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레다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다 라고 함으로써 자신이 히스기야 왕의 사대 손임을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바냐는 자신이 이제 왕족 출신의 배경을 가진 선지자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또 구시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뭐 명확하지는 않지만 어떤 형태로든지 에디오피아의 가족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는 일 장 일 절에서 요시야 왕 때 활동을 했다, 그렇게 자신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바냐는 예레미야나 나훔 또 하박국과 동시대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로 보여집니다. 스바냐의 구조는 일 장, 이 장, 삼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장은 유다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이 장은 유다를 둘러싼 여러 이방 국가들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삼 장은 예루살렘 회복을 이야기하는데 이게 예레미야, 나훔, 하박국하고 다 똑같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이해합니다. 자, 이제 스바냐에는 어떤 메시지가 나오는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볼 텐데, 첫째는 요시야 왕의 개혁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건절되지 않은 우상과 그 제약들을 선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장 사 절을 보면 어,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 남아있는 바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요시야 왕 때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우상을 척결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바알의 우상 숭배가 남아있더라, 남아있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보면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별자리를 숭배하는 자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이라고 하는데 이들은 몰렉과 몰록, 암몬의 우상이 여전히 건절되지 못한 채 남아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 다른 선지자들도 다 똑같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요시야 왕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전에서 성전 청소를 하다가 두루마리 성경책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서 대부흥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참 놀라운, 놀라운 어, 뭐 유월절의 회복이라든가 놀라운 일들을 분명히 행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은 여전히 남아있더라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을 뭐 그저 남유다의 이야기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 자신들에게 접목해 보면 참 그렇게 오래 예수를 믿었는데도 우리 자신들에게 남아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살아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철저히 자신을 못 박고 내, 내가 자랑할 건 하나도 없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다고 말했고, 또 내가 하늘을, 하늘에 하나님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했던 사도 바울의 십자가 신앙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이 뭐 고난 주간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늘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신앙의 출발점으로 삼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뭐 우리 교회는 뭐 그런 일이 잘 없지만 종종 대표기도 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읽었던 기독교 강요에 의하면 죽어서 이미 장사까지 지내버린 사람이다. 내, 내 과거에 내 자신에 대해서는 나는 이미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나는 죽었고 그냥 죽, 죽은 정도가 아니라 이미 장사 지낸 바 된 그런 우리 자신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가 말하죠. 내가 세상에 대하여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죄에 대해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꾸 이제 남편을 십자가에 못 박고 부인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어, 고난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방을 향해서는 여전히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삼 절을 보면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모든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다 똑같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바냐는 다른 선지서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희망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 장 팔 절부터 구체적으로는 십사 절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구 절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예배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입술을 깨끗하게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스바냐의 교훈은 우리가 읽었던 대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삼 장 십이 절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남겨둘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높고 교만하고 목이 곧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난하고 곤고한 백성들을 남겨둘 것이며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앗수르는 완전히 진멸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남유다는 진멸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마침내는 회복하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긋나면 하나님은 매를 때려서라도 반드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예루살렘을 사랑하며 유다인들을 사랑하는지가 우리가 읽었던 십칠 절에 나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자식들이 말썽을 부려도 그래도 내 자식이 이쁜, 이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지만 그래도 우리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우리를 잠잠히 바라보시는 그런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주님 앞에 어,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스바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또 잠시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요시야 왕 때 개혁을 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바알이 남아있고 밀곰이 남아있고 별자리 아버지 숭배가 남아있다고 아버지 스바냐가.